Hi야! 제 영어가 굉장히 생존 영어입니다. 영국에서 싸울 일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죄다 센 말, 어? 뭔가 이렇게 의견 주장, 자기 주장이 강한 말을 많이 배웠습니다. 예를 들면 Hi, can I change my class? 좀 뭔가 세고 I'd like to speak to the headmaster about my placement test. 이런 식으로요. 자, 영국 어학원에 갔을 때 이야기인데 외국 어학원, 특히 뭐 영국이든 어느 나라든 어학원에 가면 외국 학생들을 오랫동안 붙잡고 있기 위해서 한 칸 낮은 반에 넣는 일이 굉장히 비일비재합니다. 물론 안 그런 학원도 있겠죠. 근데 그런 학원들이 굉장히 많아요. 쉬운 반부터 넣는 거죠. 이건 사실 뭐 우리나라도 그래요. 낮은 반부터 해가지고 끝까지 올라가게 만들려고. 네. 그런데 시간이 없고 혹은 유럽에 가서 뭐 외국에 나가서 돈을 많이 쓰는 유학생에게는 그렇게 낮은 반부터 차근차근 올라갈 시간이 없죠. 그래서 저는 너무 쉬운 반에 저를 넣어줬길래 무슨 비교급을 배우는 반에다가 넣어줬더라고요. 그래서 반을 올려달라 하고 가서 말을 했습니다. 월요일 날도 말했는데도 안 들어주고 화요일 날 말했는데도 안 들어줘서 수요일 날 가서 이렇게 해도 안 바꿔주면은 환불을 하겠다고 말을 하러 갔죠. 교장한테 얘기하고 싶다. 그 headmaster에게 말을 하게 해달라 라고 했더니 교장이 등장했습니다. 등장해서 너! 또 너야? You, you guy! 이러는 거예요. 또 왔냐고 이러면서 You follow me. Right now, here, here, come out, come here. 이러면서 막 오라고 했어요. 저는 그때 좀 쫄았습니다. 하, 망했다. 이러고 나갔어요. 뭐 어떡해요. 근데 이렇게 쉬운 반에 계속 다닐 수도 없고 그럼 환불이라도 해달라고 해야죠. 그래서 쫄면서 이렇게 조용히 총총 따라 나갔어요. 나이가 되게 많은 할아버지 정도 되는 선생님이었는데 그 교장이죠. 선생님이 막 복도에 나가더니 이렇게 화가 나 있다가 갑자기 엄청 인자한 미소를 띄우더니 You are a really good student. You're a really good student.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넌 정말 좋은 학생이야. You know what exactly you have to study. You know what exact level you are at. 너는 너가 어떤 레벨에 정확하게 가야 되는지 잘 알고 있는 그런 학생이야. 갑자기 그렇게 칭찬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꿔주겠다고 했습니다. Okay, I will move you to the upper class. 딱 그러더라고요. 위에 반으로 올려줄게. 대신에 내일까지 에세이를 하나 써와. 그럼 그걸 보고 level up을 하는 게 맞다면 올려주겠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 순간 좀 뭔가 약간 눈물이 울렁울렁 해서 Okay, thank you 그랬었죠. 자, 그때 제가 이 삼 일 내내 도대체 무슨 말을 했길래 이게 이렇게 먹혔을까요?
I'm unwilling to spend my money. 자, I'm unwilling to 하면은 뭐뭐 하고 싶지 않다입니다. 뭐뭐 할 의사가 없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I'm unwilling to, I'm unwilling to. Will 하면 의지죠. 근데 unwill 하면은 원하지 않는, 의지가 없는이죠. I'm unwilling to spend my time and money here, 뭐 여기에, for this class, 이 수업을 위해서. 자, 이 문장 딱 하나만 외워가세요. I'm unwilling to spend my money or time, 뭐 둘 다 할 수 있겠죠. 그래서 I'm unwilling to spend my money and time for this, 뭐 for it 이런 식으로 원하지 않는 그것을 뒤에 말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요구하던 그 상황에서의 이야기, 영어로 또 다른 말은 어떻게 했는지 보고 싶다면 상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제 책 챕터 삼십삼 번을 봐주세요.